이 문장의 종류라 해서 의문문, 부정문, 감탄문, 물론 서술문 또는 긍정문이라 하는 말, 예. 서술문, 긍정문이라 했는데 나는 뭐뭐뭐입니다. 당신은 뭐뭐뭐입니다. 예, 뭐 이렇게 되죠. 이 말을 의문문이나 부정문으로 고치는 방법을 아시는 분 다 아시니까 말이 필요 없지만 그래도 좀 어렴풋하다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간단히 보여드리죠. Am, are, is, 그는 뭐뭐입니다. 요걸 비동사를 하잖아요. 비동사에 대한 not를 붙이면 아닙니다가 되어버려요. 부정문 됐죠? 이제 의문문은 어떻게 하느냐? 의문문은 요 비동사를 앞으로 보내면 돼요. I am을 am I, you are는 are you, he is는 is he. 이렇게 해서 뒤에 물음표만 붙여버리면 나는 뭐뭐입니까? 너는 뭐뭐입니까? 그는 입니까? 묻는 말, 즉 의문문이 되어버려요. 이와 같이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은 비동사일 경우에 이렇고 조동사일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수영한다. 조동사 예를 들어 볼게요. can이 조동사거든. 나는 수영할 수 있다. 너는 수영할 수 있다. 그는 수영할 수 있다. 여기 조동사이거든. can 대신에 will을 써보죠. will도 조동사거든요. 조동사 뒤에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은 이 조동사 뒤에 not, not만 붙이면 부정문이 돼요. I cannot, you cannot, will not. 예. not만 붙이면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할 것이다, 하지 아니할 것이다. 부정문 됐죠. 부정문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또 의문문은 뭘까요? 이 조동사를 앞으로 옮기면 돼요. I can을 can I, you can을 can you, he can을 can he, he will을 will he 이렇게 자리 바꿔버리면, 바꾸고 물음표 넣으면 묻는 말이 된다. 즉 의문문이 된다. 아시겠죠? 자, 이와 같이 비동사, 조동사일 경우가 있고 이번에는 일반 동사로 바꿔볼게요. can 조동사 없이 그냥 I swim, you swim, he swim, 어, 어, swims. 자, 조동사도 없고 비동사도 없고 일반 동사만 있을 때는 이것을 어떻게 부정문으로 바꾸느냐 하면요. do라는 조동사에다가 not를 붙이면 돼요. Do not 또는 줄여서 don't. I do not swim 하게 되면 수영 안 한다. You do not swim. 너는 수영 안 한다. He does not swim. 수영 안 한다. He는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 not가 아니고 does not를 쓴다는 거. 삼인칭 단수가 뭔지 아는 사람은 요거는 금방 해결되는 것이거든요. 앞에서 삼인칭 단수 공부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부정문이 됐고 이 말을 의문문으로 고치려면 여기 있는 do, does라는 조동사를 앞으로 옮기면 돼요. 옮기면 I do not가 do I not가 되는 거죠. Do I not. You do not가 do you not.
아, 부정 의문문을 먼저 하니까 여러분 좀 혼란스럽습니까? 예, 그렇게 부정 의문이 되는 거예요. Do you not swim 하게 되면 너는 수영 안 하니? 이거는 부정 의문입니다. not를 빼고, not를 빼고 그냥 do만 앞에 넣으면 긍정 의문문이죠. Do you swim? 너는 수영하니? Do I swim? 내가 수영하니? Does, does를 앞으로 냅니다. Does he swim? 그는 수영합니까? 이렇게 의문문과 부정문을 바꾸는 방법은 너무 간단하고 금방 끝나는 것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조금 연습을 하면 돼요. 입으로도 연습하고 쓰는 쓰기 연습도 하고, 예. 연습만 하면 끝난다 이 말입니다. 예. 연습을 하는 것은 회화 공부, 말하기 공부, 입으로 말을 많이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문법은 별로 할 게 없고 이 문법을 이용해서 말하기, 듣기 이런 연습을 하면 문법은 물론이고 살아있는 영어가 된다 이 말이죠. 예. 이와 같이 부정문, 의문문에 대해서는 간단히 끝내는 것이고, 감탄문은 뭡니까? 오 하면 감탄문이에요. 예. 예. Very good. 오, 좋아. 이러면 감탄문이에요. 예. 아시겠죠? 감탄문에 대해서는 문법적으로 설명할 게 없어요. 몇 가지 예문만 보고 익히면 끝나는 거예요. 뭐 우리말에서 감탄문에 대해서 뭐 문법적으로 공부한 게 있습니까? 우리말 문법으로 감탄문이 이러면 한 적이 있어요. 영어도 똑같이 그냥 몇 가지 문장만 보고 이런 것이 감탄문을 하면 끝난다 이 말입니다. 곧 되어 있죠. 책에 보시면 딱 되어 있잖아요. 감탄문에 대해서 아주 쉽게 자연스럽게 생생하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거는 문법이 아니고 그대로 영어를, 살아있는 영어를 그대로 습득하면 된다 이 말이죠. 이와 같이 인칭과 단수 복수가 무엇인지, 팔품사가 무엇인지, 문은 네 가지, 긍정문, 의문문, 부정문이 무엇인지, 이것이 문법의 전부예요. 이상의 문법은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문법이 필요 없다면 뭐가 필요합니까? 원소이론과 상황이론에 따라서, 원소이론과 상황이론에 따라서 단어 공부를 정확하게 똑바로 하고, 그렇죠. 원리에 맞게 바로 하고, 그 다음에는 연결고리에 따라서 살아있는 영어를, 살아있는 영어를, 말이 설명이 필요 없는 살아있는 영어를 그대로 바로 습득을 해버려야 된다. 이렇게 하면 영어는 우리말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우리말보다 훨씬 더 빨리 쉽게 끝낼 수가 있어요. 우리말을 공부할 때는 학교가 무엇인지, 이 단어 뜻이 무엇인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여러분, 금방 태어난 애에게 학교가 무엇인지 이해시키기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예? 엄마 아빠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애들은 금방 이해를 못해요. 따라하기도 힘들어요. 그런데도 애들은 빨리 우리말을 배웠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영어는 school 해가지고 학교라 해버리면 뜻의, 뜻을 금방 알아버리잖아요. 뜻을 금방금방 알아버리기 때문에 이미 우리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영어를 배우는 것은 우리가 우리말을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쉽고 빠르다. 예, 그것이 정확한 과학적인 분석입니다. 그러나 엉터리 문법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쉽고도 빠른 영어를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고생고생. 예. 너무 우리는 힘든 길을 영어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헛고생을 많이 했다 이 말입니다. 예, 연결고리 영어에서 다시 뵙겠습니다.